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행사의 사회를 맡은 선도문화연구원 최석입니다. 단기 4353년 제101주년 3.1절을 기념하여 선도문화연구원에서 특별히 유튜브 생방송으로 개막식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아쉽게 현장 참석은 아니지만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101주년 3.1절 기념 국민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행사를 축하하기 위해 선도문화연구원의 청년들이 모임인 지구시민 리더들의 모두가 절로 밝아지게 되는 체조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지구시민 리더들은 선도문화연구원에서 인턴 직원으로 일하며 우리 역사와 전통문화를 바르게 알리는 우리 역사 바르게 알기 운동과 오염되고 훼손된 지구 환경을 되살리는 운동을 함께 하고 있으며 홍익의 가치를 전하면서 밝게 성장하고 있는 청년들입니다. 보고만 있어도 미소가 지어지게 되는 공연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예.
차렷! 경례! Get right!
Are you ready for this? One, two, three. Let's go!
아리랑 아리랑 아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지리를 못해서 발견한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우우우 아라리가 났네. 날 달려가거라, 날 달려가거라. 무정한 우리 님만 날 달려가거라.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반만년 지켜왔지 그만의 자부심 모든 걸 이겨왔지 꺾인 적 없어 한 번도 한 번 한 걸음 시작한 여기 뜨거운 해가 떠오르는 밝은 땅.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 제창은 시간상 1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민족정신 회복을 위해 몸을 바치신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은 선도문화연구원 김세화 원장님의 취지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김세화 원장님을 대신해서 선도문화연구원의 황영하 연구실장님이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단기 4252년 서기 1919년 기미년 3월 1일에 일어났던 만세운동은 종교, 이념, 계층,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전 국민의 10% 이상이 독립의 의지로 하나되어 참여하였던 세계 역사상 전무후무한 평화운동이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고 세계 각국에서 민족운동, 독립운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3.1운동의 정신은 모든 사람이 잘못된 권력의 압제 속에서 고통받지 않고 인간의 존엄성과 자유를 인정받고 살아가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곧 인류 평화의 숭고한 정신입니다. 3.1운동은 일제의 강력한 폭압 속에서 우리 민족의 정신과 문화가 말살되어 가는 시기에 일어났습니다. 3.1운동 이후에 일제는 폭압 통치의 한계를 깨닫고 지배 방식을 문화 통치로 바꾸고 조선인의 민족 의식과 저항을 잠재우기 위해 삼국 이전의 국조 단군과 관련된 역사서들을 불태우고 신화로 왜곡하면서 창씨 개명, 신사 참배, 일본어 사용을 더욱 강요하여 우리의 민족성을 심각하게 훼손하였습니다. 1945년에 우리나라는 일본의 패전과 함께 갑작스런 광복을 맞이했으나 우리나라는 우리의 정신을 되찾지 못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이후에 경제 발전과 민주화를 이루었으나 정신적으로는 더욱 혼미한 상태로 퇴락해 왔습니다.
일제는 일본으로 돌아갔지만 우리는 아직도 그들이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기 위해 왜곡하고 조작하여 만들어 놓은 식민 사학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 국민 중 많은 분들이 국조 단군이 신화 속의 인물이고 삼국시대 이전의 역사가 원시시대였다고 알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혼란과 분열 속에 있으며 그 원인은 인간성 상실에 있고 인간성 상실의 근본적인 원인은 민족의 정체성과 고유의 정신과 역사를 이룬 데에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진정한 독립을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영토와 주권을 찾았더라도 정신을 되찾지 못한다면 완전한 독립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제 국민들이 깨어나서 3.1운동의 정신을 계승하고 더 크게 승화시켜 지금의 혼란한 사회를 극복하고 인성을 기초로 한 진정한 홍익민주주의를 꽃피워 건강한 사회, 행복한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인들에게 홍익 정신과 홍익민주주의의 정신으로 도움을 주는 나라가 되고 평화로운 지구촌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3.1운동을 진정으로 성공시키는 길이며 우리나라가 진정한 독립을 이루는 길입니다. 3.1운동에서 선조들이 보여주셨던 용기와 평화의 정신을 이어받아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21세기의 3.1운동, 21세기의 독립운동으로 세상을 밝히고 인류 평화를 이루는 홍익인간의 큰 뜻을 펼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순서로 일제강점기 시대에 조선의 독립을 세계 만방에 알리기 위해 앞장섰던 선조들의 정신을 되새기면서 기미 독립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미 독립선언문. 우리는 이에 우리 조선이 독립한 나라임과 조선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한다. 이로써 세계 만국에 알리어 인류 평등의 큰 뜻을 분명히 밝히며 이것으로 자손 만대에 깨우쳐 일러 민족 자존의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가지게 하려는 바이다. 반만년 역사의 권위를 의지하여 이를 선언함이며 2천만 민중의 충성을 모아 이를 두루 펴 밝히며 결의의 한결같은 자유발전을 위하여 이를 주장함이며 인류가 가진 양심의 발로에 뿌리박은 세계 개조의 큰 움직임에 순응해 나가기 위하여 이를 내세움이니 이는 하늘의 분명한 명령이며 시대의 큰 추세이며 온 인류가 더불어 같이 살아갈 권리의 정당한 활동이기에 하늘 아래 그 무엇도 이를 막고 억누르지 못할 것이니라.
지금 우리가 할 일은 다만 우리나라를 건설하는 것일 뿐이요 결코 다른 나라를 파괴하는 데에 있지 아니하도다. 엄숙한 양심의 명령으로 우리나라의 새로운 운명을 개척하고자 함이요 결코 묵은 원한과 한때의 감정에 따라 남을 시기하여 쫓고 물리치려는 것이 아니다. 낡은 사상과 묵은 세력에 얽매인 일본 정치가들의 공명심에 희생이 되어버린 불합리하고 또 부자연스러운 그릇된 상태를 크게 바로잡아 고쳐서 일본으로 하여금 자연스럽고도 합리적이며 올바르고 떳떳한 큰 원칙으로 돌아가게 하려는 것이다.
오늘날 우리 조선 독립은 조선 사람으로 하여금 정당한 삶의 번영을 이루게 하는 동시에 일본으로 하여금 그릇된 길에서 벗어나 동양을 지지하는 자의 무거운 책임을 다하게 하는 것이며 중국으로 하여금 꿈에도 면하지 못하는 불안과 공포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것이며 또 동양 평화로 그 중요한 일부를 삼는 세계 평화와 인류 행복에 필요한 계단이 되게 하는 것이라.
우리는 이에 떨쳐 일어나도다. 양심이 우리와 함께 있으며 진리가 우리와 함께 나아가는 도다. 공약 3장 하나. 오늘 우리들의 이 거사는 정의, 인도, 생존, 번영을 위하는 결의의 요구이니 오직 자유의 정신을 발휘할 것이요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치닫지 말라. 하나, 마지막 한 사람에 이르기까지, 마지막 한순간에 다다를 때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시원스럽게 발표하라. 하나, 모든 행동은 가장 질서를 존중하여 우리들의 주장과 태도를 어디까지나 떳떳하고 정당하게 하라. 조선 나라를 세운 지 4252년 되는 해 3월 초하루 조선민족대표 33인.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3.1 만세운동의 열정을 이어받아 지구시민 리더들이 또 하나의 공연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만세운동이 일어난 그때의 열정을 얼마만큼 컸는지 공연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지구시민 리더팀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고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남산 위에 저소나무 절벽을 부른 바람 소리 불변한 우리 기상일세.
백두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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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두산이.
구호 준비! 구호 시작! 3일 전쟁의 바탕!
3일 전쟁의 바탕 필수로 인류평화 꽃피우자.
인류평화 꽃피우자! 와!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일제강점기 시대에 목숨을 걸고 대한독립을 위해 앞장섰던 손병희 선생, 박준성 선생, 류관순 열사의 어록낭독이 있겠습니다. 민족대표 33인의 대표이며 기미독립선언을 직접 이끌었고 스스로 체포되어 2년간의 옥고를 치르고 순국하신 손병희 선생을 모시겠습니다.
우리가 만세를 부른다고 당장 독립이 되는 것은 아니요. 그러나 혈의의 가슴에 독립정신을 일깨워 주어야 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만세를 불러야 하겠어. 나는 지금 독립의 종자를 심으러 간다. 너희들은 3개 원칙, 비폭력, 대중화, 일원화를 끝까지 지켜라. 오늘의 동지가 내일 배신해 해를 끼칠 자도 있으니 내 살을 성실히 참고 견뎌라.
우리 국권 회복에 대해서는 차후 세계 지도의 색채가 바꾸어질 때 각 열국에서 우리나라의 독립을 성취시킬 날이 올 것이다.
다음은 민족대표 33인의 한 사람으로서 3.1 만세운동에 참여하신 박준선 선생을 모시겠습니다. 법정에서 일본인 검사의 질문에 대해 답하신 말씀입니다.
조선은 4000년 전에 건국하였으며 나도 날 때는 독립국 국민이었다. 그런데 일본에 병합되었기 때문에 우리들은 독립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지금은 구주에서 국제연맹 회의를 하고 있는 고로 이 좋은 기회에 독립하지 아니하면 안 될 줄로 생각한다.
다음은 3.1 만세운동을 앞장서서 벌이다가 투옥되어 고문을 받고 순국하신 류관순 열사를 모시겠습니다. 류관순 열사가 법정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나는 대한 사람이다. 우리나라를 위하여 독립만세를 부른 것도 죄가 되느냐? 너희들은 나에게 죄를 줄 권리도 없고 너희 외놈들에게 재판을 받아야 할 이유가 없다.
류관순 열사가 서대문 형무소에서 박애덕 선생에게 한 말씀입니다.
선생님, 저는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칠 각오를 했습니다. 2천만 동포의 10분의 1만 순국할 결심을 하면 독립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류관순 열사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내 귀와 코가 잘리고 내 손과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은 이길 수 있사오나 나라를 잃어버린 그 고통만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만이 이 소녀의 유일한 슬픔입니다.
류관순 열사가 1919년 5월 9일 1심 재판관들에게 한 말씀입니다.
제 나라를 되찾으려고 정당한 일을 했는데 어째서 군기를 사용하여 내 민족을 죽이느냐? 왜 제 나라 독립을 위해 만세를 부른 것이 죄가 되느냐? 왜 평화적으로 아무런 무기를 갖지 않고 만세를 부르며 시가를 행진하는 사람들에게 무차별 총질을 해대어 아버지, 어머니를 비롯하여 무고한 수많은 목숨을 저리도 무참하게 빼앗을 수 있느냐? 죄가 있다면 불법적으로 남의 나라를 빼앗은 일본에 있는 것 아니냐? 입이 있어도 말을 할 수 없으며 귀가 있어도 들을 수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볼 수 없는 이 누구도 이것을 빼앗을 수는 없다. 무슨 권리로 신성한 인간의 권리를 빼앗으려 하느냐? 나는 죄인이 아니요. 그리고 나는 우리나라가 독립하는 그 순간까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만세를 부를 것이요. 나는 대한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 당신들이 나를 죄인으로 몰고 있을 뿐이요. 나는 도둑을 몰아내려 했을 뿐이요. 당신들이 남의 나라를 빼앗았는데 도둑이 아니고 무엇이란 말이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다 함께 선조들의 숭고한 정신과 처절하면서도 간절하셨던 나라 사랑의 마음을 가슴에 새기면서 3.1절 노래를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참여해 주신 분들께서 만세운동이 일어났던 그날의 열정을 느끼면서 만세 삼창을 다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 다 같이 뜨거운 열정과 함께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민족통일 만세!
민족통일 만세!
인류평화 만세!
인류평화 만세!
이것으로 오늘 제101주년 3.1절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